아, 주펜이야, 마마리 주와와. 아, 주펜이야, 파파리. 아, 주펜. 이건가? 아닌가? 아닌 것 같아. 으아! 으아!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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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이 게임의 별적이는 거 엄마 무서워 여기. 아, 빨간 마스크 나와요? 우와, 대박. 예쁜 거 안 주면 찢어버린다. 힘들어. 네. 잠만. 네. 네, 뭔데요? 예? 예? 뭔데요? 기다려. 네, 알겠습니다. 배고파. 빠데기 때리고 싶어. 때려, 씨. 때려. 내 친구 때려. 아! <laughs> 맞는다. 맞는다. 나 맞는다. 아, 선생님. 왜 가투티를 많이 거는 해요? 가투티 많이 있는 걸 왜 하세요? 왜? 왜 그러세요? 아! 아, 이씨 뭐야, 얘. 아! 아유. 오! 아유. 갑시다, 이제. 엄마, 여기 어디야? 온천이야. 엄마, 나 여기서 잘래. 어, 여기 화장실 있어! 아, 침대폼! 왜 그래? 오. <laughs> 야, 우리 다 좁은데? 러시아! 아! 아, 러시! What the? 아, 러시들이 겁나 웃기네. 우리 같이 달릴래요? 같이 달릴래요, 우리? 같이 달릴래요? 아, 같이 달릴래요, 우리? 오세요. 네, 가겠습니다. 어, 빨간 마스크 언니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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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? <laughs> 빨리 예준님 빨리 와요. 혼자 두고 가기 전에. 혼자 두고 가기 전에 빨리 와요, 예준님. <laughs> 예준님 바운더 겁나 웃겨. 내 바운더 겁나 웃기고. What's wrong? Where are you from? 뒤에 보여, 예준님. 뒤에 봐요, 예준님. <laughs> 죽였지? 아, 오케이, 죽였지.
에프비아이 오픈! 와! 반응이, 반응이 왜 이렇게 웃기냐? 힘력이 졸려 때문에 단세기를 계속하기 위해 간단하게 제공하시죠. 아, 야. 엄마 좀 이상해. 오! 와! 나 빨리 지금 나온다, 나온다! 엄마 같이 가! 와! 짜라라! 엄마 나 무서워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엄마 이거 뭐야? 엄마 왜 떨어져? 엄, 엄마 나 이거 무서워. 엄마. 아야 나 아파. 어허 아파. 하지마. 하지마. 나 아파. 하지마. 와! 와 너 뭐야? 야! 선생님, 선생님 같이 가요. 선생님 같이 가요. 언니! 언니 어딨어? 언니! 언니 나 언니 얼굴 예뻐 보이게 한번 볼래. 대신 내 입을 찢지 마. 나 아파. What the? 언니 어딨어? 언니. 언니 나 언니 얼굴 한 번만 볼래. 한 번만. 한 번만 왜? 언니 어딨어? 언니! 언니 어딨어? 언니 어딨어? 아 언니 아니었네? <laughs> 이 관성도 뭐야? <laughs> 아 가, 가지고 싶게 생겼어. 어, 언니 어디였어? 엄마 어디였지? 엄마. 오샘. 엄마! 아 여기 있다. 엄마! 엄마 무서워. 언니! 언니! 나 언니 보기, 언니 얼굴 보기 아니요? 진짜 엄마 아닙니다. 아이씨, 얼굴 보여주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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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대박이다. 언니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게 이유가 있구나. 그랬어요. 다시 봐요. <laughs> 아, 나 심장 아파. 어떡해. 언니 마스크 쓰고 다니는 이유가 그거구나. 어, 나 그래도 깊어 언니 얼굴 봤어 나. 언니! 언니! 뭐 하시는 거야 지금? 나 놀랬잖아. 언니 뭐해? 아씨, 너 언니가 아니잖아. 언니! 왜, 왜, 뭐, 뭐 있어? 뭐 있어? 뭐 있어요? 뭐 있어요? 뭐 있어요? 난 한, 난 잠시만. 어머, 언니, 정세야 얼굴이 이- 이랬어? 아, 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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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언니 봐서 빌렸는데 이런 식으로 방귀 주지 말래? 언니, 언니, 잠깐, 언니.
진정해, 언니. 여기 언니 싫어하는 데 맞지? 언니 여기 싫어해? 왜? 이거 있어서 그래? 맛있겠다. 솜사탕, 솜사탕 같아. 나 솜사탕 싫어하는데? 설이의 방송 매우 재밌는. 하. 언니가 무서워요. 어떡하죠? 우리 역함? 예? 왜요? 그거 있어서 그래요. 귀신이어서. 넹. 유유유. 아, 오케이. 예준이 울어요. 예준이 울어. 울지 마요. 저 놀래요. 언니, 집 좀 정리하면 안 돼? 집에 옷 찔려 있는데? 피해야지. 음. 전 잘하진 않아요. 아, 뭐 서로 문 열고 싶어. 언니 뒤에 있는 거 아니지? Hello! <laughs> 왜 가만히 있- 어? <laughs> 음. 있었어요. 있었어요. <gasps> 너무 무서워. 어떻게 하지? 도망가자, 그럼. 런. 숨어요? 어, 저씨. 아빠 못해. 깜짝이야. 나 한번 언니한테 죽어볼래요. 언니 어딨어? 언니! 어, 뭐야? 어. 언니, 어, 예쁜데, 은근? 마스크 안 써도 되겠는데? 아, 은근 예쁜데, 근데? 안 무서운데? 별로 무섭진 않은데? 예쁜데? 안녕, 언니! 아! 예쁜데? 어, 예쁜데, 저거? 아, 예쁘지 않아요, 저거? 은근 예쁜데? 손님, 네. 왜 부르시나요? 손님이 대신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언니, 어디숑? 나 놀자. 언니, 어디숑? 언니! 아, 메이크업 몇 번만 하면 지, 귀여운데? 아, 귀여운데. <laughs> 어, 깜짝아. <laughs> 어, 지금 레알 예쁜데, 언니?
어찌 언니? 언니 일로 와. 어디죠? 어디죠? 언니 어디죠? 언니! 언니 나랑 숨바꼭질 하자. 아니 술래잡기 하자고. 아니, 내가 술래하면 안 돼, 언니? 언니 내가 술래하면 안 돼? 언니 내가 좀 술래하자. 언니만 술래할 줄 없잖아. 인성 문제 있어? 있구나, 미안 언니. 어, 리얼 그지 은근 예뻐요. 언니 어떻게 생각? 언니 나 나 좀 봐. Look at me. 나 좀 봐. 어, 진짜 예쁜데 언니? 아, 리얼로 예쁜데 근데? 왜 예쁘지? 그냥 입만 좀 찢어질 뿐이지 예쁜데? 리얼 예뻐요 근데. 언니 나랑 놀자. 어, 진짜 예쁜데? <laughs> 어, 진짜 예쁜데 어떡하지? <laughs> 불러가라 불러가라. 자, 상황 즐겨요? 네, 은근 예쁜데? <laughs> 진짜 예쁜데? 자, 입만 좀 꼬매면 예쁜데? 언니 나랑 놀자. 나, 나 찝찝해. 가, 너, 나랑 놀자. Where are you from? Sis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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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's your name? <laughs> Sister. Sister, where are you from? Sister, where are you from? Sister, what's your name? Sister, where are you from? Sister, what's your nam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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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응? 어디였죠? 언니 술래잡기 하기로 했잖아. 어디 갔어? Sister, what's your name? What's your name? 어, 나이가, 나이를 어떻게 물어보자. 어. 아예 언니 죽는다. 언니, 미국. 부른 기세에서부터요. 언니! 나 언니랑 노는 걔밖에 없어. 네. 내가 함. 슬퍼. 아, 왜 은근 예쁘지? 언니, 잠깐만. 언니, 나, 나 새로 됐어. 언니, 잠깐만. 캐 주겠네. 엄마! 엄마 carry할 거야? Carry 줄 거예요? 엄마, 천사야. 엄마는. 엄마는 천사예요. <gasps> 음, 모자 예쁘다. 언니. 아, 언니 이제, 이제 무서워. 언니, 나 이제 언니 무서워. Where are you from? 참고로 스파이더맨. 참고로 스파이더맨이에요? 맞다. 예준이의 바램. 키고, 키고. 어머, 언니. 언니? 나, 나, 헉! 언니가 왜 체력 남겨줬어, 나? 어, 너무 고마운데?
이거 나 나 나 나 많이 해줬다고 나 체력 조금 남겨줬어. 대박이야. 착해 언니 은근. 어? 언니 얼빡이야? 잠만 타임. 왜 탈출구가 해골 모양인데? 어? 그리고 하나가 빨간색? 음, 오케이. 우리 모험을 즐겨요. 아까 뭐 제대로 안 되고 있던 것 같은데? 이 뭐지 이게 도대체? 아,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. 빨간 기는 오케이. 어머 깜짝아. 언니도 아니요? 아, 죽은 거구나. 아, 몰랐네. 오, 야, 언니. 언니. 나 봤어? 언니 나한테 무슨 뭐 한이 있어? 왜 그래 나한테? 진짜? 아니 언니. <laughs> 정 들었어 은근. 언니랑 원순. <laughs> 나빴어 언니. 나한테 왜 그래? 예전에는 언니랑 원순 짓 듯. 하. 아, 이번 이번 봐줘. 오케이, 이번 봐준다. 이번 봐줘야 된다 이거 진짜. 나빴다 그럼. 아니 저기 이 사람아. 이 귀신아 저기야. 잠깐만 이, 이 귀신아 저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자꾸. 길 어디예요? Where am I? 언니 나 영어 몰라. 언니 미국에서 살았구나. 어 깜짝아. You pardon. 아니 언니 나 영어 모르, 모른다니까? 어 뭐야 벌써 끝이야? 응. 언니 뭐해?